한국에 최초의 신자가 생긴 것은 조선 정조 팔 년인 천칠백팔십사 년이다. 이승훈이 사신의 일행으로 중국에 가는 아버지를 따라 북경에 가 영세를 받고 돌아온 것이 천칠백팔십사 년이었던 것이다. 그전에도 젊은 남인학자들인 권철신, 이벽, 권일신, 정약종, 이승훈 등이 경기도 광주군 퇴촌면의 앵자산에 있는 천진암에서 강학회를 열어 천주교에 대한 연구를 본격적으로 한 일이 있었다. 이렇게 하여 한국에 들어온 천주교는 서울 명동에 있는 중인 김범우의 집을 최초 교회로 삼고 이벽, 이승훈, 정약전, 정약용 등에 의하여 퍼져나가기 시작하였다. 천주교가 이 땅에서 퍼져나간 것을 보면 서울과 그 주변인 경기지방에서 충청도 지방으로 전라도 지방으로 퍼져나갔고 그 다음에 경상도와 강원도로 퍼졌다. 그리고 북쪽 지방인 황해, 평안, 함경도 지방까지 퍼져나간 것은 천주교가 이 땅에 들어온 지 칠팔십 년 뒤였다. 그러는 동안에 천주교는 많은 박해를 받았다. 황 루카네 일가족이 입교한 뒤 얼마 되지 않아 큰 박해가 일어났다. 그것이 바로 천팔백삼십구 년에 일어난 기해박해였다. 이것은 외척들의 세도 싸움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그 무렵에는 나이 어린 헌종임금을 대신하여 김대왕 대비가 나랏일을 보고 있었는데 새로이 풍양조씨 일파가 그 세력을 키워가고 있었다. 김대왕 대비가 천주교에 대해 너그럽게 대하고 있는 것을 안 풍양조씨 일파는 안동김씨 일파를 내몰기 위한 방법으로 박해를 일으켰던 것이었다. 이 기해박해로 앵베르 주교, 모방신부, 샤스당 신부가 새남터에서 순교하였고 정하상, 유진길, 남이관, 조신철, 김재준, 최경환 등도 순교하였다. 한국의 칠십구 위 성인 중 칠십 위가 이 기해박해 때 순교한 분들이다. 이 사실 하나만 보아도 기해박해가 얼마나 심했는지 알 수 있다. 나라에서는 이 기해년 박해로 천주교인을 뿌리채 뽑아 없애려고 했지만 천주님께서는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많은 순교자를 통하여 신앙을 더욱 굳히고 이 땅이 주님의 나라가 될 수 있는 밑거름을 장만하시며 세움이 돋아날 수 있는 뿌리는 곳곳에 남겨두셨다. 황석두는 이 남겨진 뿌리의 하나가 되었다. 다행히도 석두는 박해를 피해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이다. 그 혹독하던 기해박해 속에서도 살아남은 현석문, 이재의, 황석두 등은 폐허가 된 한국 천주교를 재건해야 할 무거운 책무를 지게 된 것이다.
이러한 어려운 때 한국 최초의 한국인 신부가 된 김대건이 마카오에서 부제품을 받고 잠시 입국하여 곧 신품을 받게 된다는 소식을 듣게 된 것은 만나와 같은 기쁨이요 희망이요 힘이었다. 한국인 신부는 외국 신부와 같이 겉모습에서 표가 나지 않기 때문에 박해 속에서 숨어 지내기도 쉬울 터였다. 잠시 입국하여 국내의 사정을 살피고 마카오로 돌아간 김대건 부제는 천팔백사십오 년 팔월 삼십일일 페레올 주교와 다블리 신부를 모시고 자신도 서품을 받아 신부가 되어 충남 강경 황상포 근처 나바위에 상륙 입국하였다. 중국으로부터 조그만 돛단배를 타고 우리나라에 왔던 것이다. 나바위로 상륙한 페레올 주교와 다블리 신부, 김신부 일행은 홍성, 합덕, 아산, 평택을 거쳐 서울 현석문의 집으로 왔다. 현석문은 본명이 가롤로였다. 체격이 듬직하고 믿음직스러웠으며 중국말도 잘하고 말솜씨와 문장이 뛰어났다. 수도 서울의 회장으로 임명된 뒤에는 특히 책임감을 느끼고 앵베르 주교를 도우며 크게 전교 활동을 하였다. 현 회장이라고 하면 서울의 교우뿐 아니라 경기 충청지방의 교우들도 웬만한 이는 다 알 정도였다. 황석두는 현석문이 앵베르 주교를 도와 크게 활약하고 있는 서울의 회장이란 말은 일찍 들었지만 그를 처음 만난 것은 기해년 박해 때 수원의 어느 교우 집에서였다. 용인 땅에서 숨어서 교우들을 찾아다니며 박해가 심하면 심할수록 우리의 믿음은 더욱 굳어져야 한다며 신앙을 북돋고 있던 황석두는 수원의 앵베르 주교가 계시다는 소문을 듣고 조심스럽게 찾아갔다. 그때 교우의 집 광 속에 숨어있던 현석문은 황석두라는 교우가 찾아왔다는 주인의 전가를 받고 황석두를 반갑게 맞았다. 찬미예수 황루카입니다. 찬미예수 현 가롤로입니다. 현 회장님을 이렇게 뵙게 되니 영광입니다. 얼마나 고초가 많으십니까? 저는 고초랄 것도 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이 땅의 백성을 시험하시는 주님의 뜻에 순종해야지요. 여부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앵베르 범주교님께서 여기에 계시다는 소문을 듣고 왔습니다만, 예, 어제 이맘때까지만 해도 여기에 계셨다만 제가 떡정거리 쪽에 잠깐 갔던 사이에 양들의 희생을 줄이는 길을 택하신다는 글을 남기고 관가에 자수를 하셨습니다. 아니, 주교님께서 무슨 죄가 있다고 자수를 하십니까? 천주학을 뿌리 뽑기 위해서는 서양인 선교사들부터 뿌리를 뽑아야 한다며 서양인 선교사는 그림자까지 잡아들이라는 엄명이 내려졌다는 소문을 들으시고 자신의 자수가 우리 교회에 대한 박해를 멈추게 하는 길이 될지도 모른다 하시며 아무 죄도 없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던 예수님의 길을 따르신 것이지요.
저희들 어린 양들에게 박해를 두려워하지 말고 순교하라는 가르침이시군요. 자수하러 가시면서 모방 나신부님과 샤스당 정신부님께도 자수를 권하시는 편지를 남기셨습니다. 제게는 따라서 자수를 못하게 하시느라고 이러한 짐을 주셨어요. 현석문은 명석 위에 깔고 있던 돗자리 밑에서 큼직한 봉투를 꺼내왔다. 신부님이나 주교님이 만들어 쓰던 네모난 봉투였다. 그 속에는 앵베르 주교가 직접 쓴 그해 기해년 초봄부터 천주교에 대해 내려진 박해와 순교자에 대한 상세한 기록이 들어있었다. 앵베르 주교는 자신이 쓴 그 기록을 잘 정리할 것은 물론 계속되는 박해와 순교에 대한 자세한 기록을 남길 것을 현석문에게 부탁하였던 것이다. 제가 도와드릴 만한 일이 있으면 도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현석문은 앵베르 주교께서 남기신 이 자료를 잘 보관하고 있다가 앵베르 주교의 자수 권유 편지를 받은 모방 나신부와 샤스당 정신부가 주교의 뜻을 따라 자수하기에 앞서 파리 외방전교회 본부와 고국 프랑스에 있는 부모님, 그리고 자신들이 돌보던 한국 교우들에게 유서처럼 남긴 마지막 편지까지 담아 기해일기라는 책을 만들었다. 이것은 바로 우리 교회의 기해년 난중일기였던 것이다. 이 책은 뒤에 병인박해 때 다 없어진 듯 하였으나 이십 세기에 들면서 땅속에서 기적적으로 한 권이 발견되어 앵베르 주교의 깊고 넓은 뜻이 드러나게 되었다. 주교와 두 분 신부의 자수 순교로 목자 없는 양이 된 한국 신자들은 이리 쫓기고 저리 쫓기며 숨어 지내면서도 그들에게 주님 대신 죄를 사하여 주고 미사를 접전하여 주는 신부를 갈망하게 되었다. 현석문은 목자 없는 양들 가운데에서도 특히 수도 서울의 회장이라는 책임감을 크게 느꼈다. 어떻게든지 새로 신부님을 모셔와야겠다고 생각한 현석문은 돈을 좀 마련해가지고 중국배가 자주 드나드는 황해도 옹진반도로 가서 유창한 중국말로 중국 상인과 교섭을 했다. 마카오의 신학교에 있는 김대건 신학생에게 편지를 전해주고 답장을 얻어오라는 것이었다. 기해년 박해로 수없이 많은 교우들은 물론 주교와 두 분 신부까지 순교하여 앞길이 암담하니 어떻게든지 신부님을 모실 수 있게 하여 달라는 내용의 편지였다. 중국 상인은 편지를 전하고 답장까지 얻어왔다. 김대건의 답장은 자기는 부재가 되었다는 이야기와 지금 당장은 외국인 신부를 모시고 들어갈 수가 없으니 자신이 우선 고국에 들어가 전교를 하겠다는 것이었다. 그리고 육로로 만주를 거쳐 압록강을 건너겠으니 압록강이 얼어붙은 날 의주 쪽 책문 너머에서 기다려달라는 내용이었다.
혹시나 하면서 기다리다가 천만다행으로 김대건 부제의 회답을 받은 현석문은 겨울이 되기를 손꼽아 기다렸다가 의주를 향해 길을 떠났다. 의주에 도착하여 압록강이 얼기를 기다리던 현석문은 천만다행으로 압록강이 얼어붙던 날 밤 책문을 넘어오는 김대건 부제의 손을 잡을 수 있게 되었다. 그러나 그때 현석문은 김대건 부제에게 국내 사정을 자세히 이야기하여 주고 중국으로 돌아가 국내 사정이 좋아지기를 기다리라고 하였다. 이 년 뒤에 김대건 부제와 다시 연락하여 전처럼 의주에서 김대건 부제를 맞이한 현석문은 부제를 서울로 모시고 와 전교활동을 하다가 아무래도 신부가 있어야겠다고 생각하던 차에 김신부가 신품을 받게 된다는 말을 듣고 조그만 배를 구해 타고 김부제와 함께 중국으로 가 조선인으로서는 처음 신부가 된 김대건 신부와 페레올 주교, 다블리 신부를 모시고 입국하였다. 황석두가 페레오 주교를 처음 만난 것은 현석문이 페레오 주교를 그의 집으로 모신 때였다. 현석문의 집에서 김대건 신부가 물었다. 페레오 주교님의 비서로 누가 적당하겠습니까? 주교님은 한문은 잘 알지만 조선말은 아직 잘 하지 못하십니다. 한문을 잘 아는 교우를 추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현석문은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다. 마침 알맞은 사람이 있습니다. 황루카라고 한문을 잘하고 독실한 분입니다. 마침 잘 됐군요. 한번 만나게 해주시겠습니까? 황석두는 그때 마침 현석문의 집 사랑채에 있었다. 현석문이 사랑채로 나와 황석두에게 손짓을 하였다. 김신부님께서 뵙자고 하십니다. 황석두는 얼른 김신부가 있는 방으로 갔다. 현석문이 김신부에게 황석두를 소개하였다. 이 형제가 황루카입니다. 어려운 일을 좀 부탁드리려고 합니다. 페레오 주교님을 도와주실 분이 필요한데 루카 형제님이 좋겠어요. 주교님은 중국에 오래 계셔서 한문은 잘 아시는데 조선말은 서투르시기 때문에 조선말도 가르쳐 주시고 한문으로 의사 전달도 해주셔야 합니다. 황석두는 너풀 절을 하였다. 그리고 말했다. 황송하옵니다만 저 같은 죄인이 그런 일을 잘할 수 있을지 의문이옵니다. 모든 일은 천주님께서 일러주시니까 어려워하지 마십시오. 죄인에게 평생의 영광이옵니다. 페레오 주교를 돕게 된 황석두는 한문으로 주교에게 한국말을 가르치는 외에 한국 사람들의 생활관습이나 예절 등에 대해서도 아는 대로 가르쳐드렸다. 황석두는 페레오 주교를 모시는 한편 호위병 노릇도 하여야 할 때가 있었다.
서울에서 과천을 거쳐 용인으로 가고 있을 때였다. 황석두는 페레오 주교에게 상옷을 입히고 방갓을 쓰게 하였다. 큰 길로는 못 가고 거의가 산길을 택하여 걸었다. 과천의 청계산 기슭을 지나고 있을 때였다. 저만치 맞은편에서 포졸들이 오고 있었다. 맞닥뜨리고 지나가다가는 붙잡힐 것이 틀림없었다. 주교님, 멈추십시오. 황석두는 걸음을 멈추고 주위를 둘러보았다. 마침 가까운 곳에 묘가 하나 있었다. 주교님, 이리 오십시오. 저 묘 앞에 가서 울어야겠습니다. 황석두는 묘 앞으로 가자 꿇어 엎드리며 페레오 주교도 자기 옆에 엎드리도록 하고는 아이고 아이고 슬피 울기 시작했다. 페레오 주교도 아이고 아이고 소리를 내어 울어보았다. 그런데 황석두가 옆구리를 가만히 건드리며 소리는 내지 말라는 것이었다. 아이고 아이고 하는 소리가 자연스럽지 못하고 어색했던 것이다. 포졸들은 그 밑을 지나면서 저희끼리 말했다. 곡 한번 잘한다. 대단한 효자인가 봐. 장사 지내는 지 꽤 되는 묘 같은데 저렇게 슬피 우는 걸 보니. 슬그머니 고개를 옆으로 돌려 포졸들이 저만치 지나간 것을 확인한 황석두는 얼른 일어서며 말했다. 주교님, 이제 일어나세요. 일어나서 방갓 앞을 조금 들고 포졸들을 바라본 페레올 주교는 웃으면서 말했다. 다 지나갔습니까? 포졸들의 걸음이 퍽 빠르군요. 용인 양지에 거의 다 갔을 때였다. 산 모롱이에서 포졸 두 명이 불쑥 나타나며 물었다. 어디에 무엇을 하러 가는 사람이오? 황석두는 시치미를 떼고 대답하였다. 산소에 갔다 오는 길이오. 포졸 한 명이 페레오 주교 앞으로 다가서며 허리를 굽혔다. 페레오 주교의 얼굴을 보려는 것이었다. 그것을 안 페레오 주교는 얼른 돌아서 버렸다. 수상해. 포졸은 페레오 주교를 따라 돌아가고 있었다. 아이쿠 미끄러워. 황석두는 페레오 주교 옆으로 움직이다가 넘어지는 척하며 페레오 주교를 따라 돌아가는 포졸의 등을 팔꿈치로 쿡 찍었다. 아이쿠! 등을 찍힌 포졸은 돌을 맞은 개구리가 쭉 뻗듯이 길바닥에 넙죽 엎어졌다. 이거 조심해. 나머지 포졸이 황석두를 때리려고 하였다. 미안하지만 그쪽도 한 대. 황석두는 번개같이 그 포졸의 앞가슴을 한 대 걷어찼다. 아이쿠! 가슴을 채인 포졸은 입을 딱 벌리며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황석두는 얼른 포졸의 허리춤에서 오라를 뽑아내어 둘의 손목을 한데 꽁꽁 묶어놓고 주교에게 말했다. 어서 가시지요. 페레오 주교는 황석두가 있기 때문에 자기는 잡히지 않는다고 생각하였다. 황석두가 이렇게 주교를 호위하고 있을 때 김대건 신부에게는 불행한 일이 생겼다.
마카오에서 그의 뒤를 이어 한국인으로 두 번째 신부가 되신 최양업 신부와 메스트르 신부를 입국시키는 길을 찾기 위해 중국과 왕래하는 배가 잘 드나드는 황해도 순희도에 갔다가 체포된 것이었다. 황해도에서 서울로 압송된 김대건 신부는 새남터에서 순교하니 때는 천팔백사십육 년 구월 십육일이었다. 김대건 신부가 순교하자 현석문도 순교하였다. 한국인 최초의 신부가 정교활동을 일 년도 못하고 순교했다는 것은 너무나 안타깝고 아까운 일이었다. 김대건 신부의 순교 소식을 들은 페레올 주교는 황 루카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루카, 내가 루카를 생각하기는 신품만 받지 않은 신부라고 생각하는데 아주 신품을 받고 신부가 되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뜻밖의 이런 질문을 받은 황석두는 처음에는 어리둥절해하였다. 따지고 보면 황석두는 신부를 무척 부러워하고 있는 사람이다. 주교님을 돕게 된 것을 정승이 된 것보다 더 영광으로 생각한 사람이니 가히 짐작할 수가 있다. 주교님, 저는 결혼을 해서 아내가 있는 사람인데 그래도 신부가 될 수 있습니까? 페레올 주교는 황석두가 이미 결혼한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었다. 결혼했다고 불가능한 일은 아니에요. 까다롭기는 하지만. 그렇습니까? 까다로운 점이란 무엇입니까? 우선 루카 본인의 서약서와 부인의 동의서와 수절의 허원이 있은 뒤 로마 교황청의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요? 서약서나 동의서야 간단하지 않습니까? 서약서나 동의서만 갖추면 허락을 받도록 해주시겠습니까? 물론입니다. 조선에는 루카와 같은 신부가 많이 필요합니다. 주교님, 감사합니다. 저는 그런 길이 있는 줄을 몰랐습니다. 저에게도 신부가 될 수 있는 길은 있군요. 황석두는 너무나 기뻤다. 그런데 다음에 생각해보니 아내의 동의서를 갖추는 일이 그리 쉬울 것 같지 않았다. 아내가 피신 중이니 어디에 가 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이었다. 찾으면 어딘가에 있겠지. 황석두는 가족을 찾아 나섰다. 혹시 옛 집으로 돌아왔나 싶어 평촌 양지뜸에도 가보고 처가 동네에도 가보았다. 그러나 소식을 알 길이 없었다. 황석두는 신자가 있는 곳이면 다 찾아가 보았다. 피신을 하는 사람들이라 신분을 감추고 다니기 때문에 좀처럼 찾을 수가 없었다. 그러나 황석두의 수고는 헛되지 않았다. 충청도 예산 땅을 더듬던 중 대흥 도둑골이란 데서 가족을 찾아내고야 말았다. 가족을 만난 황석두는 그 심하던 박해 속에서도 신앙을 잃지 않고 살아있는 가족을 만나게 해준 천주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나서 아내에게 말했다.
부인, 나는 주교님을 돕는 일을 하고 있소. 이 나라의 왕이 부럽지 않다오. 그런데 주교님의 말씀을 들으니 나에게도 신부가 될 수 있는 길이 있다 하오. 당신이 종신토록 나와는 별거 수절을 하겠다는 동의서가 필요하다고 하오. 그래요? 반가운 소식이군요. 서방님이 천주님께 참 제사를 지낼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신부님이 되실 수 있다니 저도 기뻐요. 황석두의 부인은 아주 기뻐하는 낯으로 동의를 하였다. 페레오 주교는 교황청의 허락을 청하는 서류를 갖춘 뒤 인편을 통하여 중국을 거쳐 로마에 도착하도록 편지를 띄웠다. 황석두에게 짧은 기간 동안 속성 교육을 실시하여 사제품을 줄 터이니 허락해달라는 내용이었다. 물론 황석두 부인의 동의서와 황석두의 서약서와 페레올 주교의 의견서 및 추천서가 첨부되어 있었다. 페레오 주교의 편지를 받은 로마 교황청에서는 자세한 검토를 하였다. 검토 결과 다른 조건은 다 타당하나 한 가지 걸리는 것이 있었다. 당시 한국에는 황석두의 부인이 몸담고 죽을 때까지 수절을 할 수녀원이 없는 것이었다. 황석두 부인이 죽을 때까지 수절하도록 몸을 맡길 수녀원이 없기 때문에 허락할 수 없다는 답을 받은 페레오 주교는 쓴 입맛을 다셨다. 페레오 주교의 실망도 실망이지만 황석두의 실망은 이만저만이 아니었다. 조선에 수녀원이 생기면 허락하시겠지요? 수녀원이 생길 날을 기다리겠다고 하였다. 실제로 황석두는 수녀원이 생길 날을 기다리며 페레오 주교의 승낙을 받아 아내와는 헤어져 살며 순교할 때까지 수절을 하였다.